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오늘의 메뉴는요, 삼겹살. 갑자기 먹고 싶어서. 파절이 칼. 이쯤 되면 어떻게 한다? 뒤집어서 파절이 양념 바로 갑니다. 깨, 식초 하나, 둘, 맛술 하나, 둘, 탕 반 섞어. 김간 투하, 살 버무려. 요 상태에서 고춧가루 좀 더, 소금, 참기름, 끝! 기가 막히지! 당연히 맛있지! 다음 준비할 거 두부. 구워 먹는 거지. 쌈무. 쌈무도 너무 많잖아. 반만 썰어놔야 돼. 썰어놔야지 잘 먹게 돼. 요래놔야 딱 먹기 좋거든. 자, 다 준비가 끝났죠? 깻잎 한 단 씻으면 끝나는 거지? 이제 먹으면 되지? 깻잎은 씻어서 너무 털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은 이 묻어있는 물들이 다시 활기를 찾게 해주지. 다 됐지 이제? 진짜 다 됐지? 진짜 먹으면 되지 이제. 진짜, 진짜, 진짜지 이제. 두툼한 팬. 우리 또 어제 끓여놨던 순두부찌개 이거 데펴가지고 난리 난다 진짜. 자, 불이 올라옵니다 이제. 슬슬 삼겹살을 일단 올려볼게요. 자, 오늘은 삼겹살을 썰어왔어요. 오로지 가정용, 진짜 레알 가정용. 불 살짝 줄여주고 두부 하나, 마늘, 팽이.
자, 불 꺼. 자, 요거 한 접시면은 솔직히 밥 한 끼 뚝딱이지. 밥도둑. 자, 먹어보도록 하죠. 자, 일단 깻잎 하나 딱 잡고 뚜루두 두두두두 쌈무를, 고기를, 쌈장을, 버섯을, 파절이를, 마늘을, 와, 맛있다. 응? 맛있어, 맛있어. 그냥 고기 맛만, 고기에 쌈장만. 와, 두부 겁나 뜨겁겠다, 그죠? 어우, 깜짝아. 아, 야, 두부는 시켜 먹어, 시켜 먹어. 어디에도 그댈 수 없어. 아이고 참 겁나 맛있네. 두부도 뜨거우니까 이제, 아, 잘 구워졌어. 두부 좋아. 불 올려서 올리는 동안에 김치 2장. 자, 찌개가 끓는다 이제.
순두부. 어제 먹고 남은 순두부. 와우! 자, 19금 갑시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남자는 빨간 거요. 짠. 에이. 이번엔 구운 김치 딱 얹어갖고 그냥 이대로 먹어볼게요. 담백해. 아, 찌개도 먹어야지, 파무침도 먹어야지, 두부도 먹어야지, 팽이도 먹어야지, 마늘, 양파, 쌈무, 깻잎. 너무 많아. 다 써볼게, 다. 깻잎에 쌈무, 고기, 쌈장, 김치, 마늘, 팽이, 파절이, 양파, 두부, 두부, 또 뭐? 조개. 다 올렸어, 다. 됐지? 이건 그냥 먹을 수 없지? 짠! 와! 어우, 순두부 봐.
고기를 더 구워야겠지요. 근데 김치를 한번 굽고 나면은 이게 팬을 닦아서 닦고 구워야 돼. 야, 고기 왜 이렇게 안 먹어? 고기 더 구워줄게. 응, 먹어 고기. 자, 먹어. 많이들 들어요, 많이들. 자, 여러분도 집에서 고기 이렇게 한번 구워가지고 끼니 꼬박꼬박 챙기시기 바랍니다.